선수는 전광판을 보지 않는다. 윤석열이 대선 출마할 때부터 본인은 지지율은 신경 쓰지 않겠다면서 내놨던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윤석열의 지지율이 삼십 퍼센트대도 무너지고 이십 퍼센트를 유지하는 것도 어려울 정도로 내리꽂았습니다. 요즘 밖에 어디를 나가도 윤석열 괜히 뽑았다고 후회하는 시민들과 애초에 정치 경험도 없고 능력도 없는 바보를 뽑아놨으니 당연한 결과라고 분노하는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지지율을 안 보겠다던 윤석열이 급하긴 급했나 봅니다. 결국 계엄령 선포를 들먹인 건데 이게 엄청난 자충수가 되어 탄핵으로 이어질 상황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실의 변명을 제대로 논파하기 시작했습니다. 심판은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일일 여야 대표회담 공개 발언에서 정부의 계엄 준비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실은 이건 어줍잖게 방탄했다가는 탄핵으로 직행할 수 있다는 걸 인지했는지 곧바로 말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대통령실이 민주당을 향해서 상식적이지 않은 거짓 정치 공세라고 오히려 격분하고 나온 겁니다. 이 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와의 회담을 진행하기 전 공개 발언에서 최근 계엄이 자꾸 이야기되고 있다. 종전에 만들어졌던 계엄안을 보면 계엄 해제를 국회가 요구하는 것을 막기 위해 국회의원을 계엄 선포와 동시에 체포, 구금하겠다는 계획을 꾸몄다는 이야기도 있다며 이것은 완벽한 독재국가 아닌가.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더 심각하게 고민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국가의 최고 통수권자는 국가 비상사태의 계엄령을 선포할 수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민주국가에서는 단순히 계엄령을 선포할 수 있는 권한뿐만이 아니라 만약 그 계엄령이 잘못된 것이라면 해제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국회에게 주고 있습니다. 혹시 모를 독재를 방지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재명 대표가 밝혀낸 사실이 충격인 겁니다. 윤석열의 계획대로라면 국회가 계엄 해제를 요구할 수도 없고 꼼짝없이 윤석열의 마음대로 독재의 길로 나갈 수 있게 됩니다. 윤석열의 최근 공식석상에서의 발언을 보면 다들 이상한 점을 느끼셨을 겁니다. 반국가 세력을 지나치게 많이 언급하고 있다는 건데요. 만약 야당에서 윤석열에 대한 탄핵을 터뜨리게 되면 그 세력을 반국가 세력으로 몰아서 계엄령을 선포하고 국회뿐만이 아니라 국가 전체를 장악하겠다는 구상을 그리고 있었던 겁니다. 윤석열 충암파 핵심으로 지목되는 강경파 김용현 대통령 경호처장을 국방부 장관 후보자로 발탁한 것도 탄핵을 맞받아칠 계엄 준비 과정 중 하나라는 의혹이 딱 지금 상황에 들어맞지 않습니까? 윤석열이 김건희가 난리를 치더라도 그냥 내버려두고 있는 게 전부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어서 일지도 모른다는 얘기가 그래서 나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 대통령실은 뭐라고 변명했을까요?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이날 오후 용산 대통령실에서 기자들과 만나 이재명 대표가 있지도 않고 정부가 하지도 않을 계엄령을 주장하는 것은 정치 공세라고밖에 볼 수 없다며 정말 말도 안 되는 정치 공세라고 반박했습니다. 하는 짓이 항상 야당 탓하면서 빠져나갈 구멍 만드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이 관계자는 지금 국회 의석분포 구조를 보면 계엄령을 선포하더라도 바로 해제될 게 뻔하고 엄청난 비난과 역풍이 일 텐데 왜 하겠는가. 상식적이지 않다고 거듭 강조했는데요. 이것도 윤석열의 계획에 들어있는 사안이기 때문에 본인들이 괜히 찔려서 굳이 더 강조해서 얘기를 꺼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또 이천십칠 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정국 때 있었다는 계엄령 문건 작성 의혹을 언급하며 이천십팔 년 칠월 문재인 대통령께서 긴급 수사를 지시해 수백 명을 조사 수사했으나 단 한 명도 혐의가 있다고 기소조차 못했다며 그 결과 방첩 인원만 축소되고 우리의 방첩 역량이 크게 훼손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이것도 거짓말입니다. 이 관계자의 말은 사실과 다른데요. 당시 계엄 관련 문건 작성과 관련해 검찰에 기소된 인사는 있었습니다. 검찰은 계엄령 검토 문건 작성을 지시한 혐의로 조현천 전 기무사령관을 지난 이월 직권남용 권리행사방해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다만 검찰은 당시 계엄령 문건과 관련해 내란 예비 음모, 반란 수괴 예비 음모, 반란 지휘 예비 음모 혐의 등에 대해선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검찰이 내란 등과 관련된 혐의를 무혐의 처분한 것을 가리켜 단 한 명도 혐의가 있다고 기소조차 못했다는 것을 말을 교묘히 바꿔서 말한 것이죠. 이 와중에 윤석열은 헌정 역사에 없던 기록을 또 세우게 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일 열릴 제이십이 대 국회 개원식에 참석하지 않겠답니다. 대통령이 국회 개원식에 불참하는 것은 천구백팔십칠 년 체제 이후 윤 대통령이 처음 있는 일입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일일 기자들에게 특검, 탄핵을 남발하는 국회를 먼저 정상화시키고 초대하는 것이 맞는다며 대통령이 국회 개원식에 참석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야당하는 짓이 마음에 안 드니 나 안 나가라고 으름장을 놓은 것이죠. 대통령실은 거대 야당이 탄핵안, 특검법 등을 잇따라 강행 처리하는 상황에서 윤 대통령이 개원식에 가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했다는데 이렇게 야당이 커질 수 있었던 이유가 윤석열 때문 아닙니까? 본인들이 잘못해서 국민들이 야당의 힘을 실어준 것까지 전부 탓하고 있는 겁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대통령을 불러다가 피켓 시위하고 망신주기 하겠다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과연 개원식에 참석할 수 있겠나라며 윤 대통령의 개원식 불참의 이유를 야당 탓으로 돌렸습니다. 이와 관련해 야당이 대통령실을 향해 살인자 망언을 서슴지 않고 사과도 없다고 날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전현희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사건 조사와 관련이 있는 김아무개 국민권익위원회 부패방지국장이 사망한 것을 두고 김건희가 살인자라고 한 것을 거듭 문제로 지적한 것입니다. 대통령실은 지난달 십사일 민주당을 향해 공식적인 사과를 촉구한 바 있는데요. 이게 한 나라의 대통령 그릇이 맞습니까? 애초에 윤석열은 동네 반장도 못할 만한 깜냥인데 어쩌다 대통령 자리에 앉아서 지금 나라를 망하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애초에 제이십이 대 국회가 이제서야 제대로 개원식을 열게 된 것도 여당인 국민의힘이 보이콧하고 국회 구성에 반대해와서 그랬던 겁니다. 제이십이 대 국회 개원식은 지난 칠월 오일 열릴 예정이었으나 국민의힘이 민주당의 채상병 특검법 강행 처리 등에 반발해 개원식 불참을 선언해 무산된 바 있습니다. 당시 국민의힘은 윤 대통령에게도 개원식 불참을 요청했습니다. 계속되는 여야 대치 상황 속에 개원식이 무기한 연기되다가 최근 여야는 이일에 국회 개회식을 열기로 합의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개회식과 함께 개원식을 열겠다고 여야에 통보한 바 있습니다. 한편 대통령실은 이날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회담 결과에는 환영의 뜻을 전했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이날 여야 대표 회담 결과 발표 뒤 기자들에게 이번 대표회담이 국회 정상화의 계기가 되기를 희망한다. 이번 정기 국회가 양당 대표가 국민 앞에 약속한 민생정치의 첫걸음이 되어야 한다며 무엇보다도 여야 간 큰 이견이 없는 민생법안에 대한 민생 패스트트랙 국회가 되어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여야 대표가 만나서 얘기하면 뭐합니까? 논란이 되는 핵심 의제에 대해서는 무엇 하나 제대로 합의된 게 없습니다. 애초에 한동훈과 윤석열의 의견이 조율이 안 되어 있는 상황에서 야당 대표와 제대로 된 논의가 가능할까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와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회담이 끝난 후 결정 권한이 없는 한 대표의 현주소를 보여줬다는 혹평이 나왔습니다. 일각에서는 여야 협치에 물꼬가 트였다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다고 했는데요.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번 여야 대표 회담이 한동훈의 현주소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직접 표현하지 않더라도 한동훈이 지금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이 아무것도 없다는 걸 국민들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한동훈이 왜 그렇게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면서 이재명 대표와 만나는 걸 피해왔는지 단번에 이해됩니다. 만나서 얘기를 나눠봐야 본인의 바닥만 드러난다는 걸 알고 있었겠죠. 해병대 채상병 특검법과 전국민 이십오만 원 민생회복지원 특별법 등 주요 쟁점에 대해서는 거의 논의 자체가 불가능했습니다. 김보협 조국혁신당 수석대변인은 이날 논평을 내고 회담이 맹탕으로 끝났다며 앞으로 수시로 만난들 무엇을 기대할 수 있을지 의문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김성열 개혁신당 수석대변인은 논평에서 상병 특검법과 민생회복지원 특별법 등 합의 불발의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그러면서 이번 회담은 결국 절반의 성공에 불과하다. 소문난 잔치였음에도 기대한 국민들을 배불리 만족시키지 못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여야 대표 회담의 절반의 성공이 있었는지도 의문입니다. 본인 하고 싶은 대로만 하면서 이제는 국가 자체를 먹어버리려는 대통령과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것 없는 무능한 여당 대표가 대한민국을 좀 먹고 있습니다. 탄핵은 이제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해 끝까지 힘쓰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감사합니다.